미 전국 한인뉴스 종합입니다. LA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LA총영사관과 한국학원의 극한 대립이 반전 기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학원 이사진도 해결을 희망하며 임대계약 철회와 전원 사퇴 가능성도 내비쳤습니다. 엘에이와 샌디에고, 샌프란시스코 등 캘리포니아 대도시 등의 들쥐가 극성입니다. 올해 들어 LA 한인타운 내 열두 개 식당도 들쥐와 관련해 임시 폐정됐습니다. 주가를 방어한다며 뱅크 오브 호프가 자사주 매입을 세 번이나 진행했습니다. 주가 하락 고민은 한미은행, 퍼시픽 시티뱅크, 오픈뱅크 등도 비슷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문직 취업비자 에이치 원 비 취득이 TRUMP 행정부 들어 더욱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수속기간도 수개월씩 지연되는 데다 열 명 중 네 명은 보충 서류 등을 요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뉴욕, 뉴저지, 워싱턴 디씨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한국 내 지인의 건강보험증을 빌려 진료를 받다 적발된 재외동포는 앞으로 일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해지거나 벌금도 이천만 원 이하로 그 수위가 높아집니다. 브롱스에 거주하는 십일 학년 열일곱 살의 한인 고교생 맥스 정군이 집을 나간 뒤 한 달이 넘도록 실종 상태가 이어지고 있어 주변을 애타게 하고 있습니다. 노스캐롤라이나주에서 열린 미 전국 양궁대회에서 한인 고교생 열일곱 살 오준서 군이 세계 기록을 수립하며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뉴저지주에서 처음으로 한인 연방법원 판사가 나왔습니다. 한인 일 점 오 세인 쉰네 살 에드워드 길 변호사가 그 주인공으로 임기는 팔 년입니다. 뉴욕주가 스포츠 도박장을 오픈하고 본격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미국에선 스포츠 도박장을 오픈하게 된 아홉 번째 주가 됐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시애틀, 시카고, 애틀란타 등 이 밖에 미국 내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인디애나 대학 캠퍼스 내 한 강의실에서 열일곱 살 한인 청소년이 바이올린을 연습하던 열세 살 소녀에게 접근 라커룸으로 끌고 가 목을 조르고 칼로 십여 차례 난자한 혐의로 체포됐습니다. 여름 휴가철을 맞아 샌프란시스코 등 유명 관광지에서 강절도 피해와 사고 사례가 급증해 한국 외교부가 한국인 여행객들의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컴퓨터 장애로 한인을 포함해 수천여 명의 조지아주 주민들의 운전면허가 정지될 수 있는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여행정보 사이트에서 항공권을 구매하다 공항에 가보니 예약이 안 되어 있는 등 휴가 시즌 여행 사기가 급증해 주의가 당부됩니다. 가을 개학에 앞서 학용품과 의류 구입 시 판매세를 면제해주는 Back to School Tax Free 행사가 다음 달 십일 일부터 십칠 일까지 일주일간 메릴랜드주에서 실시됩니다. 글로벌 어린이재단 지씨에프가 총회를 통해 내년에 이십이 개국에 걸쳐 삼십사만 오천 달러를 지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한반도 평화를 위한 해외 동포들이 연대해 한국전 종전 캠페인을 전개합니다. 미국과 캐나다, 유럽 등 약 사십여 개 한인단체가 참가합니다.